어제 씨를 사가지고 이렇게 하루 정도 물에 불렸어요. 흙은 원예 상토 흙이라예. 지금 한련화 씨앗을 2개 넣었거든요. 그래서 살짝 덮어주면 돼요. 흙은 원예용 상토를 쓸 거예요. 보시면 거의 하루, 하루 반 만에 이렇게 백일홍이 올라오고 있어요. 상토 위에다가 처음에는 스프레이로 물을 뿌리고 밑에는 저면 관수로 물을 얘들이 빨아들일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어느 정도 물 빨아들이면 그 물은 버리고 이렇게 그냥 물이 마르지 않도록 그냥 전부 다 재활용 통에다가 다 넣어놨어요. 그래서 흙이 빨리 마르지 않아요.